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우리의 XRP 리플 코인입니다. 저 XRP 리플 최근에 정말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반등 조정을 반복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약간의 반등이 나타나고 있지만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그러한 반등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XRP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대반전의 시작이다. 대체적으로 4,000원 이상대 물려 계신 분들도 시원하게 탈출하면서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왜냐, 이 재단 측에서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그리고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 이슈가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 lockup 같은 경우에는 XRP 이전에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만들어줬어요. 바로 11월달, 12월달 lockup 해제로 인해서 400%가 넘는 흐름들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벤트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전처럼 똑같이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 진행될 건데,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기회 놓치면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상승한 폭이 있기 때문에 조정의 폭이 더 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기회 잡는 방법 여러분들 결코 어렵지가 않아요. 바로 차트를 나는 오늘부터 하루 종일 분석하겠어 하시는 분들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슈는 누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결국 세력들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느닷없이 반등, 느닷없이 빠지는 속도가 정말 빠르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일정 하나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 일정에 맞춰서 결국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주는 거다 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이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XRP 리플 일정들과 관련된 대응 자료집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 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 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요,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일정들 8페이지에서 11페이지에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일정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지 이 좋은 흐름 여러분들께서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가장 최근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상황에서 거기에 플러스 현재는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 줬다. 그러면 추가적인 더 좋은 흐름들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단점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 이후에 느닷없이 빠져주는 그러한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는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해요. 그 말인즉슨 정해져 있는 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지고 간 것이냐, 플러스 안전하게 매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만 여러분들께서 이 매도 타이밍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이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 반 정도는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차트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 꺾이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물량들을 다 털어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런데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 전부 다 무시해버리는 상태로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오지 않는 사실상 찾기 어려운 이벤트다 보니까 이 욕심 때문에 절대 그르쳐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면 안 되시겠죠? 그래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이 대응 자료집 나눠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보고 있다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일정 매매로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일정들, 우리가 약속한 일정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면서 지금 바로 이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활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